최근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 고도화와 전국적인 행정망 마비 사태 등으로 비상 상황 발생 시 도심 주요 시설의 전기, 통신, 데이터 등 제반 기능 유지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는 가운데 서울시가 각계 전문가들과 함께 시 차원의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서울시는 지난 십이일 오후 두 시 시청 대회의실에서 북 이엠피 위협과 서울 도시기능 유지방안 포럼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십일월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전시 방호대책 안보 토론회를 마련한 데 이어 열린 서울시 안보포럼 시리즈의 두 번째 자리입니다. 이번 포럼은 핵 및 비핵 이엠피의 위협과 세계적 동향, 방호 관련 기술적 수준 등을 공유하고 이엠피 공격 시 전기, 통신, 데이터 등 서울시 기반시설 인프라에 미치는 영향과 대응 방안을 논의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포럼에는 오세훈 서울시장과 수도방위를 책임지고 있는 이진우 수도방위사령관을 비롯해 서울시 통합방위협의회 위원, 안보정책자문단, 이엠피 분야 국내 전문가 및 민간기업 임원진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오세훈 시장은 포럼에 앞서 환영사를 전한 후 토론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. 포럼에서는 핵, 비핵, 이엠피에 대한 정의 및 위협, 이엠피 관련 세계적 동향 및 방호 관련 기술적 수준, 이엠피 공격 시 서울에 미치는 영향과 대응 방안 등을 공유했습니다. 김열수 박사를 좌장으로 한 토론에서는 이상민 교수가 발제자로 나서 이엠피 공격 시 서울에 미치는 영향과 함께 구체적인 대응 방안 등을 제시했습니다. 이어 토론회에서는 유용원 조선일보 군사전문기자, 민경영 스페이스엔빈 대표, 손창용 국립전파연구원 전파환경안전과장, 최낙중 전 국군지휘통신사령관 등이 참석해 이엠피의 세계적 동향과 핵 및 비핵, 이엠피의 위협에 대해 서울시 차원 대응 방안 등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.
어, 이엠피, 우리 국민들이 아직까지 그렇게 익숙하게 알고 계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핵만큼은. 아마 그러나 혹시 상황이 전개된다면 이엠피만큼 확률이 높은 사안도 없을 것이다. 근데 이엠피는 아직까지는 그 심각성이나 위해의 정도에 대해서 아마 실감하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들이 거의 안 계시지 않을까, 아, 그런 생각입니다. 아, 그런 의미에서 아마 오늘 토론이 굉장히, 에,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서울 시민은 물론이고 온 국민의 안보의식을 고취하고 미래를 준비하는데, 에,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드리면서.